안녕하세요. 타국에서 신령님을 모시고 있는 이 년차 애동 예향입니다. 여러분, 본인들의 말투에 대해 생각해 보신 적이 있나요? 말은 사람의 무의식과 가치관을 드러낸다고 합니다. 말투만 봐도 그 사람이 빈곤의 의식을 가지고 있는지 풍요의 의식을 가지고 있는지 알 수가 있는데요. 좋은 말투는 누군가로부터 신뢰를 쌓고 믿음을 주며 용기와 희망을 주기도 하고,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나요? 왜 나는 그 모임에서 환영받지 못하지? 혹은 왜 그 사람들이 나를 피하는 느낌이 들지? 이런 고민을 해보신 적이 있거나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끝까지 영상을 시청하시면 답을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나를 만드는 건 가진 것도 아니고 나이도 아니고 직책도 아니에요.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자신의 말투부터 확인하시고 다듬고 고치고 편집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말투는 삶의 기술이기 때문이에요. 다른 사람들에게 내가 비웃음의 대상이 되기 싫고 더 괜찮은 사람이 되고 싶다면 말 한마디를 하더라도 나의 말에 숨어있는 의도, 나의 내면 상태, 목적, 상대에 대한 나의 편견, 판단, 뭐 선입견 등 뭐 그런 것들이 잘 드러나도록 어, 간결하게 말을 해야 됩니다. 이건 저도 <laughs> 포함이 되는데요. 영상을 찍다 보면 말이 간결하고 목적이 분명해야 되는데 쓸데없는 말을 또 쓸데없는 살을 붙여서 삼천포로 빠지게 돼요. <laughs> 이렇듯이 말이라는 건 상대가 나를 평가하는 기준이 된다는 거예요. 쓸데없는 말을 남발하면 일상도 쓸데없이 지저분하고 복잡해지는 경향이 어, 있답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를 만나고 왔는데 쓸데없는 말만 하고 정작 중요한 얘기를 못한 경우, 그리고 의미 없는 수다를 떨며 말을 그냥 장황하게 그렇게 늘어놓는 경우, 말은 내가 제일 많이 주도하고 많이 한 것 같은데 집에 오는 길에 생각해보니 괜히 찜찜한 경우, 그리고 생각해보니 내가 말을 너무 많이 했나? 이런 생각이 드셨던 분들이 계셨을 거예요. 저 역시도 포함됩니다. <laughs> 그런데 상대방에게는 전혀 중요치 않은, 도움되지 않는 말을 해서 어, 고민을 해보셨던 분들이 계시다면 필요 없는 말 없애는 습관을 가져보시기 바래요. 외출 전에 어, 누군가를 또 만나시기 전에 거울을 한번 보시고 본인의 입을 바라보시면서 마음속으로나 말로 아, 오늘은 꼭 필요한 말만 해야지 라고 마음속으로 어, 다짐하시고 이것을 습관처럼 몸에 지니시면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이처럼 말이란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해요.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서 아주 아주 중요하죠. 어, 한번 뱉은 말은 다시 주워 담을 수 없으니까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한 번쯤은 깊이 생각해 보시고 말로써 남에게 혹은 가족에게 주었던 상처, 힘들게 하셨던 일들, 그런 일들이 있다면 오늘부터 말, 말투를 바꾸셔서 어딜 가든 어디에 계시든 환영받는 세상의 빛과 같은 존재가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